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어 무척이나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너무나 기다렸던 종목이기도 하고 궁금해하기도 했던 종목이죠. 오늘 뷰웍스에 대한 종목 분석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요 근래에 뷰웍스 주가가 뜨겁게 달구어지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이 순간을 참으로 인내심을 가지고 긴 시간을 기다리지 않았나 생각도 들고요. 제가 유튜브 시작하면서 전략적으로 이 종목을 분석했는데 그 영상을 올렸는데 첫 영상 이후 가장 많은 횟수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벌써 이번이 다섯 번째로 업데이트를 하게 되었는데 그만큼 기대와 예상만큼 주가가 오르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 이 말은 이제 곧 주가가 오를 타이밍이 되었다는 다른 이야기로 말로 바꿔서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왜냐하면 기업의 높은 실적 증가만이 주가 상승을 합리화할 수 있다는 저의 믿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직 분기 보고서가 나오기 직전이지만 지난주 이 분기 잠정 실적 공시가 어, 나와서 이것을 가지고 최근 기업 현황을 업데이트해 드리겠습니다. 지난주에 잠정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그 매출 사백팔십육억 그리고 영업이익 구십팔억으로 창사 이래 사상 최대의 분기 매출과 이익을 시현할 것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기업이 어떻게 이렇게 좋은 실적의 흐름을 잘 이어가고 있는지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히 왜 이 종목을 투자해야 하는지 투자 포인트 세 가지만 짚고 넘어가겠는데요. 그 이 종목 투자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어, 먼저 이 종목의 가장 큰 장점은 이 기업이 어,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이 되었는데 창사 이래 단 한 번의 역성, 역성장 없이 꾸준하게 매출과 이익이 우상향하면서 안정적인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앞으로 잠재적 성장성이 더욱더 어, 확실해 보인다는 것이고요. 어, 두 번째는 제가 앞선 영상에서 매번 강조했지만 이 기업의 가장 큰 장점은 그 원천 기술인 imaging solution 기술을 어, 활용해서 그 어플리케이션, 다시 말해 응용 범위가 굉장히 넓고 다양하다는 것입니다. 사업 다각화에 매우 유리하다는 것이죠. 그 어떻게 어떤 분야에 활용되는지 무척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어, 궁금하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생산 capa, 어, 확장이 완료되어서, 어, 제조에 대한 생산 및 시장에서 가격과 품질, 어, 경쟁력으로 글로벌 리더로서 글로벌 시장 점유율을 더욱더 확대해 나갈 것이며 이미 성장 모멘텀을 위한 커다란 전환점을 통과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면서도 오히려 제가 흥분이 되고 떨려서 이 긴장감을 주체할 수가 없을 정도로 이 기업의 가치에 많은, 어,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종목 분석에 앞서 잠시 광고 보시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이 종목으로 첫 영상을 올린 것이 이천이십 년 삼월이었습니다. 그때 올린 영상을 보시면, 어, 당시 주가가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이었는데요. 그런데 오늘 주가가 약 한 사만 사천 원 정도 조금 넘었죠. 그 일 년 정, 일 년 반 정도 만에 주가가 무려 약 한 뭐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팔아야 하냐고요? 어, 저는 절대 지금 매도하지 마시고 계속 홀딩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앞으로 차근차근 어, 설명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주가의 흐름을 먼저 살펴보면서, 어, 주가가 이렇게 약 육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동안 기업의 가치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어, 본격적으로 종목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구 년, 어, 상장 이래 현재까지의 주가 흐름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천십칠 년 일월에 역사적 전고점이죠. 어, 그때 칠만 사천 원을 찍고 급격히 하락하면서, 어, 코로나로 인해 역사적 저점인 만 육천오십 원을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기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천십칠 년 일월 최고점인 칠만 사천 원을 기록하게 된 근거가 되는 이천십육 년 매출이 되겠는데요. 이천십육 년 매출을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매출 천백칠십삼억, 영업이익 삼백오억 원 기록하며 그 엑스레이 디텍터 시장에 돌풍을 일으키면서 뷰웍스란 종목이 시장에서 부각을 받게 됩니다. 그 이후 매출은 점진적으로 성장을 하게 되지만 성장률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약간, 어, 정체된 상태가 이, 삼 년 정도 유지가 되면서 주가의 하락이 시작되다가 끝내, 어, 코로나 사태를 맞이하는 순간 주가는 급락해서 결국 이천이십 년 삼월에 최저점을 기록하게 됩니다. 어, 비록 이천이십 년 최저점을 기록하지만 회사는 오히려 이천이십 년 창사 이래 역사상 최대 매출인 약 천육백억을 넘기면서 제이약을, 제이의 도약을 소리 없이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실적 증가세는 올해 이천이십일 년 다시 한번 창사 이래 최대의, 어, 매출과 이익을, 어, 다시 한번 시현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 기업을 정밀하게 분석하기 위해 당시, 어, 영업 환경에 대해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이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회사에서 제조 및 판매하는 제품에 대해서 몇 가지 필히, 어, 알아야, 알아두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기업이 영위하는 주요 사업 부문을 보시면 먼저 엑스레이 디텍터를 생산하는 의료용 메디컬과 각종 산업 분야에서 검사 장비에 사용되는 산업용 카메라를 생산하는 산업용 imaging solution 부분으로 크게 나뉘어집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그 의료용 사업 부분에 있어서 그림과 같이 그 정지 영상 엑스레이 디텍터가 가장 주요한 제품으로 지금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산업용 어, 부분, imaging solution 산업용의 그림과 같이 이제 여러 산업, 산업 분야의 어, 제품 검사에, 검사에 사용되는 그 머신 비전용 그 사, 산업용 카메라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기업이 이천십육 년 매출로, 어, 이천십칠 년 일월 최고가를 기록했던 때부터 시작해서 이천십팔 년 그리고 이천십구 년을 넘어 현재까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제품별 매출에 대한 세부 내역을 다년간 펼쳐본 건데요. 어, 보시면 먼저 이 회사의 매출의 핵심적 역할을 하는 에프피디, 앞서 말한 즉, 어, 정지영상 디텍터의 매출 추이를, 어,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어, 전체 매출 천백칠십삼억 중에, 어, 칠백십억으로 최고점을 찍으면서, 어, 이천십칠 년부터 서서히 하락을 하게 되고, 어, 결국 이천십구 년에는 육백십삼억을 기록하게 됩니다. 예, 주된 이유는, 어, 당시에 중국산 저가 쟁-, 어, 제품 정책에 밀리면서, 어, 성장에 다소 어려움을 겪게, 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어, 현상은 주가 하락으로, 어, 명확하게, 어, 즉각적으로 좀 반영이, 어, 이루어지고요. 그 하지만 중국 업체들이 결국 수익성 악화로 인해 시장에서 모두, 어, 퇴출되면서 동시에 공교롭게도 이천십구 년 코로나로 인해 특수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 미국과 유럽에서 정지영상 디텍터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어, 공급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긴급, 어, 수출이 진행되어 오히려, 어, 고객선이 확대되면서 매출이, 어, 늘어나게 됩니다. 이것이 결국에는 이천이십 년, 어, 작년에, 어, 정지영상 디텍터만으로 팔백십사억 원을, 어, 기록하며 전체 매출 천육백삼억으로, 어, 창사 이래 최고의 실적을 시현하는 데 이제 기여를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흥미로운 사실이 바로, 어, 산업용카메라 사업 부분의, 어, 대표적인 제품이죠. 머신 비전에 대한 매출입니다. 그 이천십삼 년 매출 백팔십팔억으로 시작되면서 그 의료용 사업 부분 매출이 부진하기 시작한 이천십칠 년도의 산업용 사업 부분 매출 최고액 오백이십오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오 점 이 퍼센트의 성장을 하게 됩니다. 어, 하지만 이천십구 년에는 의료용 디텍터와 산업용 머신비전 매출이 동반 하락하면서, 어, 백이십억의, 어, 치과용 동영상 매출이 처음으로, 어, 의미 있는 기여를 하면서 전년 대비 삼 점 오 퍼센트의 전체적인 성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 년 작년에는 코로나로 인해 의료용 디텍터가 가파른 신장세를 보이면서, 어, 전년 대비 십칠 점 팔 퍼센트 성장하면서 창사 이래 최고의 매출과 이익을 시현하며 앞서서 설명했지만 다시 한번 도약의 발판을, 어, 마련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 올해에도 현재의 매출과 이익 성장세라면, 어, 또 한 번의 기업 역사상 최고 실적을 시현하는 한 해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단 한 번의 역신장 없이 꾸준하게 실적을 성장시켜 왔는데요. 어, 결정적인 이유는 사업 부분 간의 포트폴리오가 완벽하게 보완 작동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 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의료용 디텍터 매출이 적을 때에는 산업용 머신 비전에서 매출이, 어, 가파르게 증가하였고, 어, 그 반대로 머신비전 쪽 매출이 다소 빠지면 다시 그 디텍터, 어, 이 정지 영상 디텍터 매출이 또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전체 매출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한 가지가 있는데 이천십구 년 의료용과 산업용 제품 매출 모두 하락세, 하락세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연간 매출이 상승했던 이유가 바로 이 치과용 동영상 디텍터의 의미 있는 매출 확보가 결정적 기여를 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인데요. 치과용 동영상 디텍터의 매출이 정지 영상과 머신 비전용 산업용 카메라와 별개로 아주 의미 있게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로 치과에서 사용되는 동영상 디텍터에서 이천십구 년, 어, 사업 시작 이후 최대 실적을 기록하였는데요. 동영상 디텍터는 이천십구 년 백십구억에서 이천이십 년 백육십삼억, 이십일 년 일 분, 일 분기 사십팔억으로 그 향후 중국 등의 수요를 타겟하는 신규 사업이 되겠습니다. 이는 글로벌 치과 시장이 고성장하는 영향으로 파악이 되고요. 그 사업 시작 이 년 만에 전체 매출에서 비중 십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정지영상 디텍터와 머신비전 카메라와 함께 매출 기여에 아주 좋은 흐름에 또 하나, 어, 기여를 할 것으로 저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카메라 렌즈의 광학 기술에서 시작된 이 기업의 본바탕은, 어, 사람으로 하게끔 볼 수 있게 만드는 imaging 솔루션이 근간이 되어 엑스레이 영상뿐만 아니라 전자제품 등 불량까지 잡아내는 사업으로 영역이 확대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골프 시장의 붐으로 인해 모션을 감지해내는 스크린 골프장까지, 어, 제품이 폭넓게, 어, 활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가장 뜨거운 시장이 골프 시장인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코로나로 인해 이제 국내 골프 산업의 성장세가 아주 무섭습니다. 그 스크린 골프장도 이러한 특수에 많은 특수에 맞게 성장이 일어나고 있는데 뷰웍스의 모션 감지 카메라가 어, 스크린 골프장에서 수입품을 대체하며 점진적으로 그 시장 점유율을 끌어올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스크린 골프장 가실 때, 어, 천정에 이런 길다란 카메라를 보시면, 어, 뷰웍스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이 분기, 어, 사업 보고서가, 어, 확정되지 않은 상태이지만 일 분기 전체 매출을 보면, 어, 정지영상 디텍터가 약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어, 산업용카메라 머신비전이 약 이십팔 퍼센트, 그리고 앞서 이야기한, 어, 치과용 동영상이 십일 점 삼 퍼센트 차지하고 있습니다. 치과용 동영상 디텍터의 매출이 십일 퍼센트가 넘어가는 것이 무척 인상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디텍터 중에서 의료용이 아닌 산업용 디텍터인데요. 신규 산업인 산업용 디텍터는 그 피사체가 사람이 아닌 사물로서 그 파이프라인 검사, 어, 폭발물 등의 방산용 검사, 보안 분야에 주로 이제 사용된다고, 어, 그런, 어, 이야기를 하고요. 그 관련 실적은 이천십구 년 삼십사억에서 이천이십 년 백십오억, 이십일 년 일 분기 삼십구억 원으로 전년 대비 무려 백이 퍼센트의 놀라운 성장률을 기록하면서 향후 이 기업의 성장을 또 하나 견인할 사업 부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올해 일 분기 총 매출이 사백이십억, 영업이익 팔십삼억이었는데요. 이 분기 잠정 매출액이 무려 사백팔십육억으로 전년 대비 십삼 퍼센트 늘었고 영업이익도 구십팔억으로 집계돼 전년 대비 칠 점 팔 퍼센트 이제 증가했다고 이일 공시를 했는데요. 어, 창사 이래, 어, 분기 최대 실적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뷰웍스의 화성 공장이 새롭게 가동 중에 있는데요. 이제 생산 capa가 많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보시면 주로 엑스레이 디텍터 관련해서는 대부분 화성 사업장에서 생산을 하고 있고요. 산업용 imaging solution 관련 제품은 본사에서 여전히 생산을 하면서, 어, 생산을 사업 부분별로 이원화하고 있다는 것이, 어, 굉장히 특징이고, 어, 여기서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생산 실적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이에 따른 생산 가동률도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임을, 어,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러한 생산 capa 확대에 따라서 제품의 출고량과 판매량은, 어, 굉장히 늘어나지만 반대로 판매 가격은 그림과 같이 점차, 아, 약간, 아, 하락하고 있음을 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뷰웍스가 기업의 매출 규모가 이천억 원을 향해 가고 또 넘어가면 어느 정도, 어, 규모의 경제로 인한 단가 하락이, 어, 불가피할 수 있다는 것을, 어, 투자자분들은 조금 유의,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기업의 재무적 안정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직 이 분기 사업보고서 공시 직전이기 때문에 그 일 분기 자료를 근거로 먼저 유동 비율을 보시면 삼 점 사사 배인데 그 작년 이십 년도 말 기준으로 볼 때 다소 유동부채가 늘어났지만 여전히 양호한 유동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당좌 비율 역시 재고 사-, 자산이 전, 어, 분기 대비, 어, 약간 늘어서, 어, 실제 비율이 약간 낮아졌지만 역시 여전히 양호한 수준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채 비율도 다소 높아지긴 했죠. 근데 여전히 이십사 퍼센트로, 이십사 퍼센트로 매우 안정된 수준이라고 좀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어, 그리고 특이할 만한 것이 기존, 어, 템플턴이 가지고 있는 지분 팔 점 일칠 퍼센트 외에, 어, 상반기에 다들 아시겠지만 피델티가 지분을 모아가지고 구 점 칠사 퍼센트의 주식을, 어, 보유하고 있다는 것이 조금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고, 오히려 기존 템플턴보다, 어, 주식, 어, 보유 비중이 약간 더 높게, 어, 현재 지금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 기업의 특징은 이미징 솔루션이라는 그 원천 기술을 앞세워 주로 이제 세 가지 큰 사업 영역으로, 어, 나뉘어지는데, 정지 영상 디텍터를 필두로 의료용 디텍터 부분이 하나 있고요. 이제 머신 비전으로 대표되는 산업용카메라가 있습니다. 앞서 이제 이야기 드렸죠. 근데 이 바로 산업용카메라 부분의 적용 및 응용 범위가, 어, 계속해서 확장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업 부분, 어, 초기에는 주로 이제 디스플레이나 반도체의 검사 장비인 머신 비전이 대부분의 이제 매출을 견인했는데, 그 앞으로는 자동차, 의료, 식-, 식품, 보안, 그리고 그 모션 등의 여러 산업 분야로 확장이 가능해서, 어, 사업의 다각화에 많은 기여를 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아직까지는 매출에 크게 기여를 하지 못하고 있지만 미래에 굉장히 큰, 어, 어, 잠재적 성장이 예상이 되는 바이오 영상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 지금은 정지영상 디텍터에 대한 매출 비중이 높지만, 어, 앞으로 산업용카메라 부분과 함께 다양한 사업 영역에 새로운 기회를, 어, 맞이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고요. 조금 더 훗날 미래에는 이러한 바이오 영상 장비에 대한 사업 다각화에 있어 지대한, 어, 공헌을 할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저와 함께 긴 시간 뷰웍스라는 기업을 분석해 보셨는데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사 년 전에 뷰웍스 기업에 투자 결정을 하고 나서 지금까지 이 기업에 대한 믿음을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이 지겹지 않은 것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성장을 하는 기업과 동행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투자에 있어서 즐거운 일일 것입니다. 긴 영상을 마무리하기 위해 한 장으로 이 종목 투자에 대한 기회와 위험 요인을 짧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먼저 정지영상 디텍터가 분명 코로나 수혜를 단기간 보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매출과 이익으로 전체 사업 매출의 캐시 카우 역할을 톡톡히 지금 해내고 있고요. 어, 그리고 치과용 동영상 디텍터가 전체 매출에서 약 십일 퍼센트 이상의 의미 있는 매출과 이익으로, 어, 기존 정지영상 디텍터와 산업용 머신비전 외에 또 하나의 어떤 사업 부분에 있어서 큰 역할을 앞으로 할 거로 기대가 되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산업용카메라 부분은 그 적용과 응용 범위가 계속 확대가 되어, 어, 사업 다각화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될 것으로 저는 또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실적에서도 안정적인 외형 성장, 외형의 성장이 유지되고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고, 신규 사업인 치과용 어, 동영상 디텍터 그리고 산업용 디텍터에서 사업 다각화에 어, 성공하였다는 점이 어, 굉장히 중요한 기회 요인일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반대로 위험 부분을 말씀드리면요. 정지영상 디텍터의 수급은 어, 원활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이익률이 다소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이러한 특성은 급격한 매출 신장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역시 주가 상승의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조금 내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업 다각화로 인한 신규 제품들의 의미 있는 매출과 이익이 시현돼야 하는데요. 이것이 이제 얼마나 빨리 매출 구성에 안정적인 정, 안정적으로 정착이 되고 기여될지는 계속 눈여겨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제가 준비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